꿀은 예로부터 자연이 준 천연 감미료이자 약재로 널리 사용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효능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며 특정 상황에서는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꿀의 주요 효능과 부작용을 정리해드릴게요. 꿀의 효능. 1. 면역력 강화. 꿀에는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감기 예방이나 목이 아플 때 꿀물을 마시면 도움이 됩니다. 피부 건강 개선. 항균, 항염 효과가 있어 여드름 완화나 상처 회복 촉진에 쓰입니다. 보습 효과도 좋아서 마스크팩 등에 자주 사용됩니다. 3. 소화 촉진 및 위 건강. 꿀은 위산을 조절하고 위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 속쓰림이나 위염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장운동을 촉진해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4. 기침 완화. 꿀은 진해 기침 억제 효과가 있어서 감기나 기관지염 시 목을 진정시키는 데 좋습니다. 특히 따뜻한 물이나 레몬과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높습니다. 5. 피로회복. 단당류 포도당, 과당로 구성되어 있어 흡수가 빠르고 에너지원으로 즉시 사용됩니다. 운동 후나 피로할 때 섭취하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6. 항균 및 살균 효과. 꿀의 낮은 수분 함량과 산성 pH, 과산화수소 생성으로 인해 세균 번식을 억제합니다. 상처 부위에 바르면 세균 감염을 줄이고 치유를 도울 수 있습니다. 꿀의 부작용 및 주의사항. 1. 영유아 섭취 금지. 1세 미만 금지. 보툴리누스균 포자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어 영아의 미성숙한 장에서는 영아 보툴리누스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절대 1세 미만 아기에게 꿀을 주면 안 됩니다. 혈당 상승. 꿀은 천연식품이지만 당분 포도당, 과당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섭취량을 제한하거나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해야 합니다. 3. 알레르기 반응. 일부 사람은 꿀 속의 꽃가루, 효소, 프로폴리스 성분 등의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가려움, 두드러기, 호흡곤란 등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해야 합니다. 4. 치아 건강 악화. 점성이 높고 당분이 많아 치아에 달라붙어 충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섭취 후에는 반드시 양치질이 필요합니다. 5. 칼로리 과다. 1큰술 약 20g에 약 60kcal 정도로 칼로리가 높습니다. 다이어트 중이라면 과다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섭취 요령. 성인은 하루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약 20g에서 40g 정도가 적당합니다. 뜨거운 물 60도 이상에 타면 효소가 파괴될 수 있으므로 미지근한 물에 타는 것이 좋습니다. 꿀차, 꿀레몬, 꿀생강, 꿀마늘 등으로 응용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